항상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루머로 한번 크게 흔들렸죠. 밑꼬리 크게 달고 다시 또 올라서고, 자, 이렇게 진행이 되었는데, 자, 이 주식판이 원래 그렇습니다. 속고 속이는 게임이다. 자, 속이려는 자와 아, 속, 어, 속지 않는 자, 아, 속는 자, 이렇게 나누어진다. 개미들은, 개인 투자자들은 어, 속일 거리가 없습니다. 뭐 자금력도 안 되고 어떻게 뭐 뉴스를 이용해서 이러쿵저러쿵 할 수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아무것도 아무것도 못하고 일단은 속임수냐 속임수가 아니냐 이런 부분을 내가 속느냐 속지 않느냐 여기에 달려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특히 세력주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세력주입니다. 세력주. 그것도 어마어마한 세력주다. 이런 말이죠. 에이치엘비는 코스피 코스닥, 다우 나스닥 통틀어서 가장 강력한 세력이 매집 중이다. 이거는 날아가면은 뭐 이런 어, 말이 있죠. 그 말이 어찌 보면은 어, 정말 엄청난 세력들이 컨트롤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대변을 해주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특이한 거는 지금 좀 이 에이치엘비는 결과물을 가지고 내가 돈을 크게 벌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순간 아, 잘 모르는 겁니다. 벼락거지가 될 수 있다. 얘는 기대감으로만 아, 수익을 낼 수 있는 에, 그런 주식이다. 이런 기본 지식이 깔려 있어야 됩니다. 깔려 있어야 됩니다. 지금은 기대감이 이제 사 일밖에 남지 않았죠. 기대감이 사 일밖에 남지 않았다. 그럼 다음 기대감이 올 때까지는 조심해야 되겠죠. 자, 결과는 그 누구도 알 수 없다. 에프디에이 허가 결과는 그 누구도 알 수 없다 라고 하고 있지만, 지금 이 신들이 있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에이치엘비를 다스리는 신이 있다. 우주에 신이 있는지 모르, 모르겠지만 그런 것처럼 에이치엘비는 신이 있음이 틀림없습니다. 이 세력들의 신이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이 신들의 의도가 뭔지만 잘 파악하면은 그게 알면 돈 복사 가능하다. 아, 신들 따라다니면 됩니다. 신들이 원하는 대로 그 의도만 알면은 이 돈 복사기면 돈 복사기. 약이 허가 나든 안 나든 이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마어마한 자금력과 이런 언론을 마음대로 휘두를 수 있는 엄청난 이 자금력들.
인맥들, 이런 부분을 보면 HLB는 정말 거대하고 대단한 기업이면은 틀림없다. 어, 한 가지 흠이라면은 기업이 기업 활동을 해서 돈을 벌어서, 어, 돈을 버는 그런 기업은 아니답니다. 아, 계속 이제 유증사채 이런 부분 가지고, 그리고 꿈과 희망, 기대감으로 계속 이렇게, 아, 유지되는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얘는, 아, 어떻게 뭐 이제 이번에 안 되면 끝장난다, 그런 거 없습니다. 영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 이 기업들을 인수를 하고 있죠. 인수를 많이 하는 거는 좋은 겁니다. 좋은 거. 그래서 HLB는 이 기업 인수를 많이 하면 할수록 이 상폐가 된다거나 그런 일은 앞으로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런 부분을 잘 모르면 벼락거지가 될 수 있다. 오월달에, 작년 오월달에 막 경험했죠. 자, 루머에 휘둘리지 마라. 이런 것도, 어, 어찌 보면은 속임수의, 아, 한, 아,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속임수의 한 방법일 수도 있다. 어, 그건 뭐 나중에 보면 알 수 있겠죠. 그런데 그 누구도 탓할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아, 왜냐면은 뭐 이거 안 되면 뭐 이렇고, 만약에 된다 그러면 어 네가 안 된다면 근데 됐는데, 이런 탓할 생각하지 마라. 본인 선택이 모든 거에, 에, 모든 책임에 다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에, 뭔가 숨기면서 속이려고 하는 거다. 그래서 마음 먹고 속이려고 하면은 안 속을 수가 없습니다. 안 속을 수가 없다. 어떻게 안 속습니까? 다 속아버리지. 그런 부분을 잘 인지를 하셔야 된다. 속고 나면은 와 정말 분통하다, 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만, 지금 HLB 주가 위치에서는 지금부터 벌써 탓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몇몇 보이는데, 그렇게 하시면 절대 탓하면은 뭐 나한테 돌아오는 게 있으면 탓을 그냥 일 년 삼백육십 일 탓을 하면 됩니다. 실제로 돌아올 수 있는 게 있다 그러면 어, 탓하면서 살면 되죠. 이 세상을 계속 탓만 하면서 살면은 나한테 막 다 돌아오는데 탓을 안 하면 그 바보죠. 바보. 탓을 했을 때, 어, 내 재산이 완전히 이제 벼락거지가 돼 있다. 예를 들어서 그렇게 됐을 때 뭔가를 탓하면은 다시 벼락 부자가 되느냐? 그러면 무조건 탓하면 되죠. 일하지 말고 탓만 하시면 돼요. 탓. 일하면서도 탓하고 뭐 밥 먹으면서 탓하고 뭐 해도 탓하고 탓만 하면은 벼락 부자가 되는 세상이 되겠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탓해봤자 내 재산은 돌아오지 않는다. 건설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런 탓을 하기 전에 탓을 하기 전에 탓할 일이 일어나는 것을 미연에 방지를 하면 되죠. 방지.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자, 같이 하신 분들은 공일공 이이일팔 팔이삼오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루머가 나왔는데 정말 기가 막히죠. 정말 이 기가 막힌 초스피드로 감지한 최초의 루머 감지자가 누구냐? 회사입니다. 놀랍게도 회사다. 어, 뉴스로도 나오지 않았고 그 어떤 언론사도 어떤 루머가 돌고 있는지 그 누구도 알 수 없다. 주주들도 모르고 언론사도 모르고 아무도 모른다. 근데 어떤 세력이 갑자기 확 내려섰죠. 그걸 확 올렸죠. 이렇게 내려섰는데 여기서 내려오자마자 이거 몇 분 안 걸렸죠. 그러니까 이거는 회사에서 어, 주가 관리에 진심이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다 이거 팍 내려간 순간 바로 그냥 타다닥 해가지고 이거 루머입니다 하고 바로 작성해가지고 미리 올렸죠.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가니까 거의 순발력이 엄청납니다. 거의 일, 이 분 사이에 이거를 감지를 하고 루머가 돌고 있다. 그래서 주가가 내려가는 거니까 이런 거에 휘둘리지 마시오. 그 뉴스 그거를 블로그 올리자마자 어 루머다 이러고 바로 팍 올려버리죠. 마치 저 블로그가 올라올 거를 알고 있었다는 듯이 순식간에 또 누군가가 휙 올려버렸다. 제일 먼저 이거를 감지한 거는 놀랍게도 회사입니다. 언론에서 이게 어떤 루머가 돌고 있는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 뒤늦게 언론에서 이 블로그 내용을 보고 그대로 뉴스를 작성해가지고 루머가 돌았다 그러더라. 그래서 이런 거에 휘둘리지 말라고 그러더라. 어떤 루머가 돌았는지는 언론사도 아무도 모릅니다. 여기를 보니까 아, 루머가 돌았구나. 그래서 주가 박살났구나. 아, 그렇구나. 제일 먼저 에이치엘비에서 제일 먼저 알았죠. 어, 십구 분에 이게 올라왔으니까 아, 주가를 딱 관찰을 하고 있다가 지금이다 하고 어 이건 루머다 하고 바로 그냥 인지하고 어, 공지사항을 올려버렸다. 저런 공지사항이 올라올 거를 미리 알고 있었던 거죠. 십구 분에 저게 올라왔으니까 이게 내려가는 걸 보면 아홉 시 십 분에 이렇게 바닥치고 바로 십오 분에 바로 올리죠. 그리고 이건 루머입니다 하고 나온 거는 여기에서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자, 예, 보시면 이렇게 흘러내리고 십사 분, 십오 분, 십육 분, 십칠 분 이건 루머다라는 공지사항이 올라오기 전에 저 공지사항이 올라오는 거를 미리 알았다는 얘기죠. 어찌 보면 뭐 이런 과정을 본다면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올라온 시간은 십구 분에 올랐어요. 십구 분에. 이건 루머입니다. 흔들리지 마십시오 하고 올랐죠. 난 알고 있어. 이미 루머라는 걸 알고 있어. 그래서 난 안 흔들렸어. 그리고 저 올라올 줄 알고 있었으니까 나는 미리 올라온다. 이런 분위기입니다. 제일 먼저 알았던 것도 회사다. 기가 막힌 우연이죠. 이것도 기가 막힌 우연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부분도 그 누구도 믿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고, 지금 이 루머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무슨 루머가 도-, 돌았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뭐 어떤 뭐, 뭐 텔레그램에서 뭐 누가 이렇게 뭐 불어가 났다더라 이런 식으로 루머가 돌았다 그러는데 그게 어떤 텔레그램 내용인지, 뭐 보통 이런 거 나오면 그 뭐 캡처해가지고 뭐 뉴스 나온다거나 그럴 텐데, 회사는 그 텔레그램에 예, 회사 관계자가 포함이 되어 있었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지 않고는 저거를 저렇게 빨리 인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정말 미스터리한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좀 이상하다는 거죠. 근데 저런 루머다라고 해서 크게 흔들렸던 적이 항상 레퍼토리입니다. 레퍼토리. 뭐 바이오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에이치엘비는 레퍼토리다. 휘둘리지 마십시오. 근데 나중에 지나고 보면은 그 휘둘리지 마십시오. 당부드립니다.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 회사만 믿고 어, 계속해서 회사를 믿었던 사람들은 결국은 다 물리더라. 여기도 마찬가지 물리더라. 여기도 마찬가지 회사를 계속 믿었죠. 회사와 대표를 믿었더니 물리더라. 회사 대표를 믿었더니 물리더라. 이번에도 어, 비슷한 상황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지금 상황에서는 그 누구도 믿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이 메이저 세력들이 어떻게 방향을 잡고 가고 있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죠. 그런 관점에서 해석하면 거의 다 해석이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제 물량을 정리할 시간이 얼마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정리할 시간이 아주 부족하다. 아, 지금 아주 며칠 안 남은 시간까지 이렇게 주가를 올려줬던 이런 사례가 잘 없습니다. 아, 근데 이 정도까지 해줬다라는 것은 엄청난 배려를 해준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여러 가지 정황상 많은 시그널을 이미 주고 있다라는 게 다 보입니다. 다 보인다. 상당히 지금 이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는 선심을 많이 써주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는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겁니다. 일반인들처럼 평범하게 단순하게 해석을 해버리면 이런 거 해석 못하면 아무를 읽어내지 못한다. 저처럼 이제 입체적으로 보니까 여기가 고점이다라는 걸 제가 바로 어, 알아냈죠. 잡아냈죠.
이제 남은 사 일 동안에 계속 주가는 흘러내릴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마지막 전후국기가 나온다 그러면 여기에서 한번 올려주는 흐름이 나올 거다. 그리고 희망을 한번 주고 개인들 다시 한번 달라붙게 만들어주고 나서 그 다음에 개인들이 물량 넘기면서 더 크게 빼버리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 기회를 한번 주느냐 주지 않느냐, 그게 관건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남은 사 일 동안에 하나 둘 셋 넷 이 사 일 동안에 어떤 날짜를 잡아서 한번 이렇게 올려주는 흐름을 줄 거냐 주지 않느냐, 이게 관건이다. 근데 그런 흐름을 한번 만들어준다 그러면 어 이제 낙폭과대 올라간다 이렇게 보면 안 됩니다. 시간이 사 일 남았기 때문에 이제 뭐 패턴 보고 차트 보면서 이제 낙폭과대로 올라간다 이렇게 보면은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만약에 나와준다면 그 타이밍을 절대로 잘 활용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아 몰라 허가 날 거야, 허가 나면 이거 휙 올라갈걸 이렇게 끝까지 믿는 분들은 본인 생각대로 하시면 됩니다.